그 축사사에서 제가 이제 삼 년 살았는데 거기 이제 삼 년 그 나가지 않고 이제 정진을 했거든요. 그때 송담, 인천 용화사 송담스님 법문을 산철에 우연히 해제 때 혼자 포행하면서 들었는데 송담 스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새 스님들이 뭐 공부가 안 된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이제 스승이 없어서 우리가 공부를 못한다 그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고, 어, 그런데, 어, 당신이 볼 때는 발심이 안 돼서 그런 것이라고 한 말씀으로 이제 딱 잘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이 공부는 발심 한번 하는 공부예요. 그래서 발심하고 또 발심하고 또 발심하고 하루에도 수없이 발심해서 진발심하는 공부가 우리 이 마음 밝히는, 어, 공부의 아주 핵심입니다. 화엄경의 그 요지가 신의 행증인데, 어, 신은 이제 불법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해는, 어, 이제 불법에 대한 이해, 어, 어떤 선지식의 법문을 듣고 또 부처님 말씀을 읽으면서 불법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정견을 갖추고, 그리고 또 행은 이제 수행을 하고, 하고, 그리고 이제 중호를 말하는데, 우리 이제 정말 옛날 상근기 도인 종자들은 그냥 불법에 대한 믿음을 내면서 진발심이 돼버리는데, 우리 같은 이제 중생들은 그렇게 안 돼요. 불법에 대한 믿음을 내면서 이제 발심하고, 그리고 또 끊임없이 법문을 듣고 정견을 갖춰가면서 끊임없이 발, 발심하고, 그리고 또 수행해 가면서 발심하면서 결국 이제 중호에까지 이르는 거거든요. 어, 요새 이제 우리 그 명상이라는 말을 많이 뭐 트렌드처럼 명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 이 명상이라는 말은 원래 이제 기독교 영향을 받아서 깊이 생각하여 들어간다는 그런 뜻인데, 일본 불교 학자들이 만든 용어예요. 근데 이 명상은 우리 조계종에서도 이제 선명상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런 프로그램도 이제 개발해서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대부분의 명상은, 어, 내가 있다는 걸 전제로 해서 이제, 어, 쉬고 그리고 내려놓고 가벼워지고 힐링하는 거라면, 우리 불법의 깨달음은 내가 없음을 체득하는 거예요. 물, 불, 무아를 체득하는 거거든요. 그 무아를 체득한다는 것은 참, 어, 이 무아라는 것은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니고 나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대부분 사람들, 거의 모든 사람들은 거의 그냥 하루 온종일도 어, 이 나라는 어떤 틀 속에서 자유롭지 못하거든요. 항상 나라는 틀 속에서 묶여서 살고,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평생 나라는 틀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정한 깨달음이라는 것은 돌이켜볼 나라는 게 없어질, 없어진 걸 체득하는 것이 진정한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진짜 무아를 체득하는 것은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가 어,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어른 스님들, 청나라 때 그 선율 쓰신 고봉 스님 같은 경우는 이 공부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그 모기가 무쇠소, 무쇠로 만든 소의 등에 이제, 어, 앉아가지고 피를 빨아먹으려고 앉았는데, 아무리 주둥이를 그 무쇠 등에, 무쇠소 등에 이렇게 밀어넣어도 그 빨리지 않잖아요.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도 또 빨고 또 빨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푹 들어가게 된다고, 그렇게 이제 고봉 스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제가 어디 산철 어디 결제 중에 어떤 어른 스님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팔십 킬로그램짜리 쌀 가마를 어, 그 등에 지고 큰 산 세 개를 오르고 내리는 그러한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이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옛날에 그 효봉 스님이라고 우리 조계종 초대 종정을 지내신 그런 어른 스님이 계신데, 어, 효봉 스님께서 이제 굉장히 늦게 출가하셨습니다. 그 당시 나이로. 그래서 어, 판사하셨는데 당신이, 어, 그 사형 선고를 잘못, 어, 판결을 잘못해가지고 이제 한 사람이 죽게 돼가지고 그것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제 출가까지 하셨는데, 당신이 이제, 어, 첫철 동안거 첫철 날 때 대중들한테 이렇게, 어, 양해를 구했, 구했어요. 내가, 어, 업장이 두터워서 이렇게 늦게 출가해서 좀 이번 철 좀 용맹정진 해보고 싶다고, 대중 스님들께서 좀, 어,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다고 양해를 이제 얻고, 진짜 그 철을 정진을 하는데 밥 먹을 때 저 떨어졌다. <laughs> 아니 아니 우리 거사님 옆에 참, 예. 공양할 때, 그리고, 어, 생리현상으로 화장실 갈 때 외에는 어, 진짜 자리에서 일어나질 않으셨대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그 바닥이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래가지고 바닥하고 좌복하고 옷하고 살까지 함께 붙어버렸대요. 그 정도로 무섭게 이제 정진을 하셔가지고 그 선원에 가면은 이제 반철 산행이라는 게 있어요. 그 반철 산행이 이제 한 결제 반절 정도 지나고 나면은 스님들이 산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효봉 스님이 이제 그렇게 정진하셔가지고 어, 스님들이 그러다가 스님들 몸 탈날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반철 산행 제도를 그때 이제 그 이후로 반철 산행 제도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평생 살다 가면서 살아가면서 진짜 온갖 것에 그 관심과 에너지를 쏟으며 살다 가잖아요. 근데 정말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나 소홀히 하고 자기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너무 무관심하고 자기 자신을 바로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좀 분심을 내고 그리고 어, 거기서 발심을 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실상에 우리가 전도돼서 그렇지, 전도됐다는 것은 우리는 명색에 전도돼 있어요. 어, 이름과 어, 모양의 전도가 돼 있습니다. 나다 너다 어, 어떻게 생겼다, 그런 끊임없이 명색이 전도돼서 우리는 그 중생의 분별 속에서 살아가지고 본래로 완벽한 실상의 세계가 그대로 있는데 그걸 보지 못하고 어, 항상 어, 어, 전도돼서 살고 있는데 어, 본래의 실상의 세계에서는 어, 나라는 건 없어요. 나라는 건 없고 법만 있어요. 법만 있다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은 사실 나도 없고 법도 없다는 이야기인데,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아공법공이라고 그러는데, 어, 내가 무너져 버린 우리 본래의 마음은 진짜, 어, 전체가 시방세계 전, 시방세계 전체가 그냥 본래 마음이에요. 그 나뭇잎 하나 떨어지고, 떨어지고 돌멩이 하나 구르는 것도 우리 본래 마음 밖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깨친 사람들한테 있어서 그 경험하는 모든 것, 그리고 부딪히는 모든 일들이 백 퍼센트 바로 이, 어, 법이고 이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유롭고 어디에도 걸림이 없는 거예요. 우리 부처님께서 어, 생로병사의 어떤 그 깊은, 어, 고를 느끼시고 문득 이제 그 노병사의 사람이, 어, 노병사의 어떤 그런 현장을 목도하시고, 어, 거기에 이제 붓다께서, 어, 깊은 고민 속에서, 어, 도를 이루시고 난 후에는 이제 생도 도가 됐고, 그리고 늙음도 도가 되고, 병듦도 도가 되고, 죽음까지도, 어, 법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우리는 그래요. 우리가, 어, 우리가, 어, 배고픈 줄 알고, 우리가, 어, 울고, 우리가 웃고, 우리가 슬퍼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지만 사실은 괴로운 줄 아는 그것이 있고, 슬퍼한 줄, 슬퍼할 줄 아는 그것이 없고, 울고 웃을 줄 아는 그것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는 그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본체이고 본질입니다. 그것은 영원히 우리와 떨어질 수도 없고, 그리고 본래부터 우리와 하나예요. 이것을 이제 우리 선에서는 본래 성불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선에서 또 이야기하기를, 어, 성제작용이라는, 어, 그런 말이 있는데, 어, 성품은 작용하는 데 있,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본래 성품은 어디 고정되어 있지 않고 끊임없이 살아서 움직여요. 그 살아서 움직이는 곳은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성품이 눈에 있을 때는 보고, 그리고 귀에 있을 때는 듣고, 그리고 코에 있을 때는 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법은, 법은, 도는 우리의 그 보고 듣는 그 외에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의 육식 경계 속에서 법은 항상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조사 스님들께서 어떤 수행자가 와서, 어, 부처를 무-, 물어보고 도를 물어보면은 그 조사 스님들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있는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 저기 뜰 앞에 잣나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저기 그 측간에 세워둔, 어, 마른 똥막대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어, 이제 이 공부에 대해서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정말 이 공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공부고 또 이것밖에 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발심을 하셔야 됩니다. 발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념 정진을, 어, 일념을 이루는 정진을 하십시오. 어, 물론 우리의 이제 그 다급생에 분별하는 그 카르마가 너무 강하니까, 두터우니까 쉽게, 어, 일념을 이루는 정진을 하기가 힘들죠.
힘들죠. 예. 그러지만 그래서 애써야 돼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래서 애써야 되지만은 이제 정말로 어, 자리가 잡히면, 자리가 잡힌다는 이야기는 일념의 힘이 생기면은 이제 자기의 어, 내면으로 들어가요. 처음에는 진짜 길 없는 그런, 예, 그 자갈길, 그 울퉁불퉁한 그런 길 속에서 가다가 정말 자기의 힘이 생길수록 이제 어, 제대로 된 도로를 찾아서 들어가면은 어, 예, 자석같이 이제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음. 뭐 <laughs> 예, 그렇게 된, 그렇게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어, 화두 일념을 이루고, 그리고 또 이제 염불 하시는 분들은 염불 일념을 이뤄서, 어, 어, 나가면은 진짜로, 어, 일념의 힘이 커지면은 아무리 망상을 일으킬래, 일으킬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정말, 어, 봐도 본 것이 아니고 들어도 들은 것이 아니고, 예. 오직 화두 의심 하나만 흘러가는 중에 문득 보고 듣는 중에 흐르는 물을 보고, 그리고 타는, 어, 흔들리는 불꽃을, 촛불을 보고, 그리고 또 창문 닫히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어, 마음문이 열리고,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이제 봐도 이 일이고, 어, 들어도 이 일이고 그렇게 됩니다. 그게 이제 진짜 자윤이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옛날에, 어, 중국의 규종 화상한테 그 어떤 이제 수행자가 찾아와서 무엇이 부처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규종 화상께서 내가 너에게 일러줘도 네가 믿을지 모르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바로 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번 달에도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본래 부처라는 그런 제일 신심 그리고 정견 위에서 우리가, 어, 굳건히, 어, 그것이 온전히 드러날 때까지, 어, 제대로 발심하고, 어, 정진해 나갔으면 합니다. 우리 한국 불교의 새벽인 원효 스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모든 부처님께서, 어, 다겁생의 세상의 모든 욕망을 등지고 고행하신 그 까닭으로 깨달음을 증득하셨고, 그리고 모든 중생이, 어, 한량없는 화택의 그 윤회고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수많은 세월 동안의 욕망의 삶을 따라왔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다 아주 평범한 말씀이지만 모든 수행자들한테 귀감이 되는 진짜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고행을 하라는 게 아니고, 어, 진심으로 마음을 내서 어, 정말 오욕락을 어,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사세요. 그 우리가 두 마음을 가지고는 자기 마음을 절단코 밝힐 수 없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어, 정말 다시 한번 어, 발심하시고 어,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laughs> 한암스님 그 시, 이거 한암스님 시인데 그 한암스님 잘 아시죠? 그 오대산에서 평생 경허스님이 제자이시기도 하신 그 한암스님이 인생 무상을 읊은 시를 이렇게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발심하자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천만고의 영웅호걸 하나도 광고도 없고 북이문장 제가 가인 북망산의 티끌이라. 어제의 청춘 홍안 어느덧 백발일세. 아홉 구멍에는 항상 부정한 물질이 흐르고 가죽 주머니 속에는 피고름똥 오줌 담겨있네. 광음의 신속함은 달리는 말과 같고 잠깐 있다 없어짐은 풀끝에 있으리라. 생각 생각이 유태함은 바람 속의 등불과 같아서 오늘 비록 살아있으나 내일은 보존하기 어려우니 무엇을 집착하며 무엇을 애착하리요. 예.